혹시 요즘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늘 피곤하고 혈압은 오락가락, 뼈마디는 쑤시고 혈관 건강이 걱정되진 않으신가요? 당뇨 때문에 식단 관리가 어렵고 다이어트도 쉽지 않으신가요? 이 모든 고민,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시원하게 해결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아픈 곳을 치유해줄 기적의 식재료, 바로 양파에 숨겨진 놀라운 효능 7가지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양파를 먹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 절대로 다른 채널로 돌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양파의 매력 속으로 푹 빠져볼 준비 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양파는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처럼 우리 혈관 건강의 최고 지킴이입니다. 혹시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손발이 저리거나 고혈압 때문에 약을 드시고 계신가요? 주목하세요. 매일 양파 반쪽 이상을 꾸준히 섭취하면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무려 30%나 증가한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양파 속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끈적끈적해진 혈액을 맑게 해주고 딱딱하게 굳어진 혈관의 강직성을 부드럽게 풀어주어 혈압을 낮추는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혈소판이 엉겨붙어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심장병, 뇌졸중 같은 무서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현저히 낮춰줍니다. 여기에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혈관 벽이 손상되는 것을 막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주니 그야말로 양파는 우리 혈관의 든든한 방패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맑고 깨끗한 혈액, 건강하고 튼튼한 혈관을 원하신다면 오늘부터 양파 섭취를 생활화해보세요. 두 번째, 양파는 강력한 항산화 및 항암 효과를 자랑합니다. 혹시 몸속 활성산소 때문에 노화가 걱정되거나 암 예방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그렇다면 양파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양파 껍질에 특히 많이 들어있는 퀘르세틴은 항알레르기 기능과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양파 특유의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우리 몸속의 돌연변이 물질들을 퇴치하여 각종 암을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을 공격하는 유해 물질들을 몸 밖으로 배출하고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외부 침입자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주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튼튼하게 무장시켜주는 든든한 방패와 같습니다. 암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고 싶다면 양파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양파는 우리 몸의 기둥인 뼈 건강 증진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뼈 때문에 골다공증이 걱정되시나요? 양파는 뼈를 지켜주는 숨겨진 보물입니다. 실제로 양파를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골밀도 상태가 훨씬 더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양파를 전혀 먹지 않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골절 위험이 20% 이상 차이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정도면 양파가 뼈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뼈가 약해질까 주변에 걱정되는 부모님이나 어르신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도록 도와주세요. 튼튼한 뼈는 건강한 노년의 시작입니다. 네 번째, 양파는 혈당 조절 및 당뇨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당뇨병 때문에 식단 관리가 힘들고 혈당 수치 때문에 불안하신가요? 양파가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말린 양파 분말을 5% 함유한 음식을 섭취한 당뇨병 쥐들의 공복 혈당 수치가 현저히 감소하고 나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 또한 낮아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양파에는 크로뮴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크로뮴은 포도당 대사의 균형을 유지시키고 인슐린 작용을 촉진시켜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더 이상 혈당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양파를 식단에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양파 요리 레시피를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섯 번째, 양파는 다이어트 및 소화 개선에 효과적인 최고의 식재료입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셨나요? 양파는 건강하게 살을 빼고 소화를 돕는데 아주 좋습니다. 양파 100g당 40칼로리, 지방 함량도 거의 없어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양파에 풍부하게 함유된 식이섬유는 소화작용을 원활하게 하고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특히 이눌린이라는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이어서 속이 더부룩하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가볍고 건강한 몸을 원하신다면 양파를 식단에 꼭 추가해보세요. 여섯 번째, 양파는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인 비타민C의 보고입니다. 잦은 감기나 잔병치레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양파는 여러분의 면역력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양파에는 면역 건강에 아주 중요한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돕고 철분 흡수를 촉진하며 무엇보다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병원균과 싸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양파 자체적으로도 항균, 항바이러스, 항진균 작용을 하는 것으로 밝혀져 우리 몸을 여러 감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양파를 드시고 튼튼한 면역력으로 건강한 삶을 누리세요. 일곱 번째, 양파는 자연이 준 강력한 항생제입니다. 혹시 약물 의존도를 줄이고 싶으신가요? 양파는 항생제 못지않은 강력한 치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파에 함유된 다양한 화합물들은 인체의 해로운 세균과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리신과 퀘르세틴 같은 성분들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균 효과를 발휘하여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줄이고 각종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천연 항생제와 같죠. 물론 특정 질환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평소 식단에 양파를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양파의 놀라운 효능 7가지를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양파 하나로 이렇게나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양파는 생으로 먹을 때 황화알릴 성분이 알리신으로 변환되어 더욱 건강에 좋고 퀘르틴은 열에 강해 굽거나 볶거나 끓여도 영양 손실이 적으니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단, 양파의 두 번째 껍질까지 벗겨낼 경우 칼슘과 마그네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주변에 통증으로 고생하거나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